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눈 대화의 내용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주인과 종의 관계의 비유를 통하여서 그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 제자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비유로 되어져 있는데요. 여러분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시작되죠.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라, 앉아서 먹으라 할 자가 있느냐. 어, 여러분, 그 지금 예수님께서는 과거 고대 사회의 주인과 종, 노예의 그 관계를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집에 종이 있어요. 종들이 있어요. 그들이 들에 나가서 밭을 갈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종들은 온종일 양을 치고 수고를 하여서 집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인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어, 뭐 돌아오는 그 종들을 향해서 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어, 앉아서 편히 쉬어서 먹으십시오. 이렇게 말할 주인이 있겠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말할 주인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종과 주인의 관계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더 나아가서 오늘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어, 힘들게 일을 하고 돌아온 그 종들에게 아, 뭐 이렇게 수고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그럼 너는 쉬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종이 하는, 아니, 그 주인이 하는 말이 이거예요. 너는 이제 내가 먹고 마실 것을 준비해라. 그리고 띠를 띠고 나를 수종 들으라. 그리고 그 후에 너는 먹고 마시라. 그러니까 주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말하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일반적인 그 주인과 종의 그 당연한 마땅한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이 이야기를, 비유를 들었을 때에 당시 그들이 살고 있던 그 시대의 주인의 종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뭐 당연하다, 뭐 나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아마 여겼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요, 이 이야기를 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의 내용입니다. 십 절 말씀을 한번 봐주세요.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도, 여기서 너희가 누굽니까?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제자들이죠. 제자들, 너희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럴 때 여러분 제자들은요, 어, 사실 이와 같은 종의 모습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 바로 자신들을 향한 말씀이라는 사실을 비로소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단지 그 시대의 주인과 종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할 자, 어, 사람이 바로 나 자신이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이렇게 해야 돼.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려고 한다면 바로 이 종의 모습이 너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 종의 비유, 아니, 이 그 무익한 종의 비유죠. 를 들었을 때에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한다라면 좀 어떻습니까? 이 말씀을 여러분들의 말씀으로 받아들인다라면 좀 뭔가 이렇게 개운치가 못해요. 적지 않은 부담으로 이 말씀이 사실 다가옵니다. 어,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에 좀 뭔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 우리가 쉽게 수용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뭘까? 우리 한번 잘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아마 제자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만약 정말 어, 자신들이 그 주님을 따라서 나선 이 제자의 길이 바로 이런 길인가? 아, 고생길이 펼쳐지겠는데? 뭐 이런 생각들. 어, 정말 끊임없이 그냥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 칭찬은 받지 못하고 그냥 어, 뭐 자신에게 끊임없이 주어지는 일을 감당해 나가야 될 어떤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어떻게 보면 어, 큰 부담으로 와닿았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참 힘든 부분이 뭐냐면 오늘 주인이 그 종을 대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주인의 모습은요, 어, 좀 너무 냉정해요. 어, 인정도 없어 보이고 또 너무 차가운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수고하고 힘들게 노력해서 이제 돌아왔을 때에 잘했다, 수고했다, 칭찬해 줄 만도 하잖아요. 뭔가 격려도 해주고 수고한 만큼 그 종에게 보상도 해주고 대가를 지불해주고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 주인은 계속해서 그 다음 일을 끊임없이 맡기면서 나를 수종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한편으로 그 주인이 너무나 혹독한 사람처럼 그렇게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또 종에게 그런 요구를 하잖아요. 나는 무익한 종이라, 나는 마땅히 할 일을 한 것뿐이라. 이렇게 대답해라. 뭐 이렇게 요구하는 그 주인의 모든 어떤 처사는 우리 주님의 모습이라고 보기에는 좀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과연 오늘 말씀에 우리 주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과연 이 주인과 같은 분이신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주인의 모습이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인가? 어, 이 비유에서 주인은 예수님을 이야기를 하고 또 종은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일차적으로 제자들을 이야기하고 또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이야기한다라면 만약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고 한다라는 그 예수님의 그 무정함이 너무나 냉정하고 감당하기 어렵고 사실은 그 말씀을 순종하기 싫은 그런 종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볼 때 조금 난해한 부분들이 있지만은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특별한 메시지와 의도라, 의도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그것을 알 수 있는 본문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주인과 종의 대화인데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또 다른 본문이 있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어, 여러분, 이 말씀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분명히 이 이야기도 주인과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혼인집에, 그러니까 주인이 돌아왔을 때에 깨어 있어서 문을 열고 기다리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말씀이 아주 뜻밖의 말씀이 나오는 거죠. 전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깨어있던 종들에게 주인이 어떻게 하죠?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서 누가? 주인이 종을 수종을 든다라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말씀이지 않습니까? 사실 그 고대 사회의 상식적인 주인과 노, 그 노예, 그 어떤 관계를 봤을 때 이 이야기도 사실은 맞지 않는 이야기죠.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아무리 종이 깨어 있었다 할지라도 주인이 그렇게 띠를 띠고 주, 그 종을 수종드는 이런 모습은 너무나 상식 밖의 모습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근데 이 말씀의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뭐냐면 정말 수고하고 주인을 위해서 깨어 있었던 그 종을 그 주인이 반드시 후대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십칠 장의 주인과 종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 십칠 장에서는 종들에게 일만 하고 끝나고 일평생 고생만 하다가 끝나는 줄 알았는데 십이 장에 보니까 주인이 그, 그런 주인이 아니라는 거죠. 어, 정말, 어, 주인을 위하여서 충성되게 그 일한 자를, 어, 그 주인이 아름답게 보상해주고 그리고 후대해주고 그리고 수종 들어주는 그런 어떤 상급으로 함께해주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럴 때 여러분 보세요. 진짜 우리 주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십칠 장의 예수님입니까? 아니면 십이 장의 예수님입니까? 아직도 십칠 장 같으세요? <laughs> 사실 십이 장의 예수님이 우리 주님의 진짜 모습이에요. 어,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제 풀어야 될 부분이 있죠. 오늘 그러면 십칠 장의 주인된 이 예수님의 모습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어, 저는 십이 장의 주인의 종과 관계와 십칠 장의 주인과 종의 관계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을 보시, 어, 차이점을 발견할 때에 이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십이 장은요, 아까 읽었던 십이 장 말씀을 보세요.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그 일이 일어나는 혼인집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것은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오는 그날, 마지막 때에 혼인잔치, 천국잔치 그날에 그때 일어날 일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때에는 마지막까지 깨어서 소망 가운데 주님을 기다린 자들에게 은혜와 영광 가운데서 우리 주님께서 베푸실 그 상급이 우리 주님으로부터 있다란 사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장차 우리 가운데 도래할 먼 미래에 있을 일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시간적으로 틀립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십칠 장의 이야기는 뭡니까? 지금 현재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나선 제자들, 그들에게는 지금 당장 현재의 어떤 위로나 격려나 보상이나 상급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주인의 칭찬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나는 나의 할 일만 했을 뿐이다라고 말을 하면서 묵묵히 감당해야 될 그 인생에 견뎌야만 해야, 해야 될 그 시간이 그 현재의 삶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서 지금 현재 제자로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들이 감당해야 될 그 현재의 시간의 모습을 이 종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럴 때 이제 명확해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칠 장에서 이 주인의 부당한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 이 모습은 사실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고 헌신하고 결단하는 자들이 감당해야 될 예수의 종된 자들의 삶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제자도란 무엇인가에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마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런 걸 겁니다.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정말 나를 따르려고 하느냐? 그렇다면 나의 종이 되어야 한다. 어떤 종입니까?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누군가로부터 뭐 가시적으로 보이는 내가 일하고 수고한 것들을 보상받고 칭찬받으려는 그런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무엇인가 내게 주어진 어떤 유익을 구하고 예수님을 쫓았다라면 만약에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을 따라갔을 거라는 거예요. 제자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또 내가 일하고 수고, 수고한 만큼 그렇게 대접해 달라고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너는 나로부터 명령받은 것, 너희가 하여야 할 일을 행할 뿐이니라. 종은 그 주신 명령대로 그 할 일을 하는 자이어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종된 자의 모습, 제자의 그 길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사실 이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의 심중에는 아마 제자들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 당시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했던 제자들에게는 한편으로 다른 목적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편으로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 어떤 기대하고 원했던 소망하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실은 이 제자들의 그 자리 다툼 싸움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서로 간에 이렇게 논쟁하고 자리 다툼하는 이야기가 한 세 군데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구 장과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갈릴리 그 가버나움에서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크냐 이런 논쟁을 합니다.
어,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어린아이를 그들 앞에 대어, 어, 데려다가 그 앞에 세우시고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이가 큰 자니라. 아, 몸소 작은 자가 되어야지만 큰 자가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섬김의 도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또 마가복음 십 장하고 마태복음 이십 장 말씀에 보면 동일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심지어 그러니까 요한하고 그 야고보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어, 한쪽에는 예수님의 왼쪽에는 왼편에는 뭐, 어, 뭐죠? 요한을, 오른편에는 야고보를 그렇게 앉게 해달라, 뭐 이런 요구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 다른 제자들이 막 그 옆에서 막 비난하고 또 서로 막 싸우는 그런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에 보면 심지어 유월절 그 만찬 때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기 바로 그 전날에, 그 전에 어, 그 순간에 제자들은 누가 크냐라고 그렇게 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이제 정치적으로 그 압제당하는 그 로마로부터 자신의 나라와 민족을 해방시키고 왕이 되어서 그 나라의 어떤 큰, 가장 큰 자가 되었을 때에 그 제자들도 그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서 이 땅 가운데서 더 큰 영화와 어떤 권위를 누리게 될 것이다라는 이런 어떤 소망들 가운데서 아마 누가 크냐 이 싸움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손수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띠를 띠고 손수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섬김의 제자의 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우리가 던져봐야 될 질문이 있습니다. 어, 나는 혹시 내가 밭에서 일을 하고 양을 치고 수고했다고 이제 돌아와서 앉아서 대접받으려고 하는 그런 태도와 마음이 혹시 없지는 않는가? 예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내가 수고하고 땀 흘렸다라고 해서 그만큼 나에게 어떤 보상이나 대가나 어떤 그런 것들을 인정받기를 원하는 그런 어떤 욕구가 우리 안에 있지 않는가? 한번 우리 자, 우리 내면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어, 혹이라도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과거에 내가 수고한 그 공로의식 때문에 내가 누려야 될 어떤 권리를 주장하는 그 모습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제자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뭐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것이지 않습니까? 내가 말이야, 뭐 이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내가 지금까지 수고하고 노력했는지, 내가 말이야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올해 신앙 경력이 뭐 이 교회에서 몇십 년인데 이제 나는 앉아서 뭔가 대접받아도 돼라는 이런 어떤 인정 욕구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들이 교회 가운데 가득해지면 사실은 이 제자들은 다 어느 순간에 다 사라져버리고, 사실은 우리가 우리를 영화롭게 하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세상으로부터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크고자 하는 그런 욕심을 채우는 주님의 일을 그 어떤 포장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도 이, 이 말씀을 본문을 정하고 나서 어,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좀 어, 너무나 좀 부끄럽게도 사실 안 그런 척 해 보고 싶은데 어, 이 문제를 가지고 묵상하면서 내 내면의 모습을 보니까 어, 이 내, <laughs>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아닌 것 같은데 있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일을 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정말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하였는데, 지난 육 년 우리 천안교회에서 내가 어떻게 사역을 하였는데, 뭐 이런, 적어도 이런 대접을 받는 것은 이제는 당연하지 않을까. 뭐 <laughs> 이런 진짜 얼토당토 않는 이야기지만은 그런 어떤 마음이 내 자리 가장 그 숨겨져 있는 그 밑바닥에 있더라고요. 아닌 것처럼 하면서 그렇게 또 사역을 하고 있는 우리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불쑥불쑥 내 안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에 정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제자의 길을 내가 걷고 있지 못하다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누군가 나를 알아주길 원하죠. 그래서 몰라주면 왠지 화가 나기도 하고, 내가 인정받고 싶은데 그런 것들이 충족되지 못하니까, 그런 것들이 보상받고 싶은데 그런 욕구가 채워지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거짓된 모습으로 지금도 주를 쫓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바라기는 이제 어, 오늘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 진실하게 겸손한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말씀 시작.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그 마지막 때에 이와 같이 우리도 함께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 평생에 마땅히 행할 일을 행할, 어, 행한 것뿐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일평생 지나고 그 삶을 되돌아보면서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또, 어, 좀 그런 믿음의 수고와 일을 했지만은 아, 그런 것들을 누르면서 주님 앞에 보란 듯이 내가 할 일을 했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너희, 너희를 그리스도에게, 누구든지 너희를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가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이 땅 가운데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는 뭐 이런 어떤 어, 종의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 주님께서 결단코 그 상을 어, 잃지 잃어버리지 않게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와서 띠를 두르고 우리를 기쁜 마음으로 안으시며 우리를 후대하시는 그런 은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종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무익한 종이지만은 우리가 묵묵히 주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섬기고 내게 맡기신 그 일들을 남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하나님, 저는 이 자리 이곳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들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 본분을 다한 이후에 주님을 배울 때에 그 은혜와 영광 가운데서 베푸실 그 상급을 바라보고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이 종의 길을 걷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참된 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우리가 일평생 주님의 종된 자로서, 하나님의 주님의 제자된 자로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또 인정받고 어, 체험받고자 하는 그런 거짓된 마음들에게 사로잡히지 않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묵묵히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무익한 종으로 내 평생 마땅히 주님을 위하여서 눈물을 흘리고 땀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서 귀한 사역들 감당하는 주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번 주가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 있는데 특별히 올해가 광복 칠십 년이면서 또 분단 칠십 년을 맞이하는 한 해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을 마치고 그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온 것처럼 이 나라 이민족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역사를 남과 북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다시 이 땅이 회복되어지는 그날을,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이 땅 가운데 비추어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만천백의 거룩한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모든 사역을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종으로 주님께서 귀하게 붙들어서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병든 어, 환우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인도 단기 선교일정 가운데 있는 중동예향 고동 예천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의 모든 기도의 제목을 놓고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먼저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수요예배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의 해를 비추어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땅 가운데 분단의 그 칠십 년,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긴 이 시간 동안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아버지 하나님 해방시켜 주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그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남과 북이 갈라져서 하나님 저 북녘의 땅에는 아직까지 주를 믿지 않는 하나님 잘못된 거짓된 사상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떠나서 거짓된 길, 또 하나님 우상의 길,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 위해서 배반하며 모욕하는 저 하나님 거짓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저 정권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 정말로 한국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눈물로 칠십 년 동안 기도하였사오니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저 북녘의 땅이 하루속히 복음화 되어질 수 있도록 남과 북이 하나 되어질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 한국교회가 정말로 주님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하나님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천안교회가 만천백의 비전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이 천안과 아산 땅에 하나님 주신 귀한 구원의 방주로서 복음의 하나님 파수꾼으로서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종으로 붙들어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서 귀한 말씀의 꼴을 먹이며 하나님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셨기를 주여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인도단계 성결종 가운데 있는 하나님 우리 모든 학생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그 땅을 밟으며 인도의 하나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귀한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병중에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까? 찾아가 주셔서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그 병상에 살아속히 일으켜 주시옵시며 하나님 고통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